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한 kpop 소식을 전해주는 여러분들의 kpop 친구 이시국입니다. 지난 구일 아이브가 앨범명 아이브 Secret과 함께 컴백 트레일러 Secret 큐피드를 공개했습니다. 기존의 사랑스럽고 당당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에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영상 곳곳에 숨겨진 상징과 의미심장한 연출 때문에 벌써부터 다양한 해석들이 나오고 있죠. 오늘은 이 강렬한 트레일러에 숨겨진 비밀들을 하나씩 파헤쳐보면서 아이브가 이번 컴백을 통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하는지 이번 시간에 같이 알아볼까요? 큐피드에서 이블 큐피드로의 변화? 이번 트레일러를 분석하기 위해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큐피드 컨셉의 변화입니다. 아이브는 데뷔 초부터 자기애와 당당함을 노래하며 자신들이 곧 사랑의 주체임을 강조해왔죠. 특히 Love Dive에서는 내가 큐피드라고 선언하며 사랑을 기다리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 직접 사랑을 찾아 나서는 능동적인 모습으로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번 트레일러는 이러한 기존의 서사를 완전히 뒤집었는데요. 사랑스럽고 순수했던 큐피드가 아닌 어딘가 섬뜩하고 위험해 보이는 이블 큐피드로 변신한 거죠. 영상 속 멤버들은 파스텔톤의 의상이 아닌 흑백톤의 의상으로 등장하고 장난기 넘치던 표정 대신 무표정하거나 비밀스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순수함과 유혹이라는 상반된 이미지를 동시에 보여주면서 팬들에게 아이브가 숨기고 있는 진짜 모습은 무엇일까라는 의문을 던지고 있었죠. 이블 큐피드는 단순히 컨셉의 변화를 넘어 아이브가 보여주고 싶었던 양면성과 진짜 자아에 대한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사랑을 주기도 하지만 그 사랑을 조종하거나 이용할 수도 있는 양면적인 존재로서 아이브의 세계관이 더 깊고 복잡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트레일러 속 숨겨진 상징들. 그럼 트레일러 속에 숨겨진 상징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이 영상은 정말 짧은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오브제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바로 큐피드 가이드북으로 이 책은 큐피드가 사랑을 이루어주기 위해 사용하는 지침서처럼 보이지만 책장에는 무언가를 숨겨놓은 듯한 공간이 보이죠. 그리고 멤버들이 이 책을 찢거나 태우려는 듯한 행동을 보입니다. 이는 아이브가 더 이상 정해진 방식대로 사랑을 주입하지 않겠다는 선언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사랑을 선택하고 조종하겠다는 메시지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그 책장 안에 숨겨져 있던 것은 바로 리볼버입니다. 순수함의 상징인 큐피드의 활과 화살 대신 강력하고 파괴적인 총을 사용하는 아이브의 모습은 사랑이라는 감정을 순수하게 다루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힘과 지배의 수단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위험성을 암시했는데요. 또한 영상 초반에 등장하는 유니콘과 종이학도 흥미로운 상징이었죠. 유니콘은 순수함과 꿈을 상징하지만 트레일러에서는 유니콘을 향해 총을 겨누거나 멤버들이 종이학을 태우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는 아이브가 기존의 순수하고 아름다웠던 이미지를 스스로 파괴하고 새로운 세계를 구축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이처럼 아이브는 트레일러 속 다양한 상징들을 통해 기존의 틀을 깨고 자신들만의 독자적인 세계관을 구축하려는 의도를 명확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앨범 아이브 시크의 메시지.
이제 이 모든 분석 내용을 앨범명 아이브 Secret과 연결해볼까요? 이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블 큐피드 트레일러는 아이브가 가진 양면성, 즉 겉으로는 완벽하고 사랑스러운 모습 뒤에 숨겨진 진짜 욕망과 의도를 보여주는 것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팬들이 사랑했던 아이브의 모습은 어쩌면 완벽하게 계획되고 만들어진 사랑의 비밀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제 그 비밀의 일부를 공개하고 자신들이 가진 또 다른 모습으로 팬들을 유혹하려는 것이 아닐까요? 아이브는 이번 컴백을 통해 자신들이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라 자신들의 세계관과 이야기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블 큐피드는 바로 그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신호탄인 거죠. 이렇게 아이브의 컴백 트레일러에 대해 깊이 분석해봤는데요. 단순히 예쁜 모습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치밀하게 설계된 스토리와 상징들을 통해 자신들만의 세계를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점이 정말 인상적이었죠. 이블 큐피드라는 파격적인 컨셉으로 돌아온 아이브가 과연 이번 아이브 Secret 앨범을 통해 어떤 진짜 비밀을 들려줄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블 큐피드의 또 다른 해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kpop 친구 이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